오늘 이제 2부에서는요, 당뇨병 이기는 9가지 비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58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58가지 천연치료 이야기 가운데서 당뇨병 환자가 그 무서운 합병증을 없애고 당뇨병을 이겨낼 수 있는 9가지 비결이 무엇인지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대개 인슐린 투여를 많이 하죠. 요새는 뭐 인슐린 펌프를 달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인슐린을 뭐 오전이나 오후에 뭐 하루에 4번 정도 인젝션 이렇게 자신이 직접 이제 인슐린을 투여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찌됐든 다양하게 인슐린 투여를 하면서 인위적으로 이 초인종 receptor의 이 문을, 세포의 문을 열게 하는 처치를 주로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세가 가면 갈수록 심해져서 합병증을 불러오게 되는데, 이렇게 되기 전에 철저하게 생활 습관을 바꾸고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주면 당뇨는 저절로, 여기 오시는 분들이 대개 상고병을 가지고 오신 분들은 대개 한두 달 안에 거의 다 상고병은 해결되시는 걸 봅니다. 얼마나 우리가 이 라이프 스타일과 식생활이 중요한지를 다시 경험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인슐린 펌프를 달아야 될 만한 상황이라면 하늘마을 오셔서 <laughs> 당뇨병의 자연치유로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째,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당뇨병 이기는 9가지 비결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단식입니다. 당뇨 환자들도 마찬가지로 초인종 receptor에 뭐가 끼어 있느냐면 인슐린이 없어서 제1형 당뇨와 다르게 대개의 모든 당뇨는 제2형 당뇨죠. 제2형 당뇨는 인슐린이 공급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은 있으나 세포 속으로 인슐린이 들어가지 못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초인종 receptor가 망가졌어요. 왜 망가졌냐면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 우유, 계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이런 음식들을 계속적으로 먹으면서 뭐가? 초인종 receptor에 지방이 덕지덕지덕지 침착이 돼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초인종 receptor가 망가져서 그 지방이 덕지덕지 끼어 있으니까 들어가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속으로 인슐린이 들어가지 못해서 이런 당뇨병이 계속 진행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가장 빨리, 여러분 뇌졸중에서도 FAST를 기억하시는 것처럼 적절한 시기에 무엇을 하면 됐어요? 119를 부르면 될까요? 333을 부르면 될까요? 333을 하셨듯이 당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뇨병일 때도 뭘 하시면 돼요?
예, 여기 보니까 단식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예, 이 인슐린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초인종 receptor가 망가졌기 때문에, 망가진 초인종 receptor를 복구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빨리 그 부분을 해독해서 그 독소들을 빨리 제거하는 겁니다. 첫째로 중요한 것이 단식입니다. 그래서 물을 적당히 마셔야 되겠죠. 물을 많이 마시고 특별히 아침에 레몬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물 한 컵에 숟가락 한 큰술을 타서 드시게 되면 몸에 있는 중금속들이 잘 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식을 하시면서 아침에는 레몬 주스를 드시고, 하늘마을에서 여러분들 과일식 하시고 단식하실 때 레몬 주스 드시듯이 당뇨 환자가 처치를 하시기 위해서도 첫째 단식을 하면서 오전에는 레몬즙을 마시고 오후에는 아침 저녁에는 숟가루를 한 두세 캡슐 정도를 드시는 게 굉장히 빨리 해독을 할 수 있고요. 또 체중이 많이 빠지지 않는 한 일주일에 한 끼 금식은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당을 줄이는 데 좋은 약이 될 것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하늘마을에서 하는 프로그램하고 비슷하죠. 예, 요런 첫 번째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 이런 오해에서 이 당뇨 환자들이 좀 깨어나셔야 합니다. 많은 경우에 당뇨 환자들은 설탕 때문에 당뇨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일 때문에 당뇨 환자는 과일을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하루에 매일 그 유튜브 강의 올라가면 댓글을 달 때 항상 333이나 뭐 과일식에 대해서 강의를 하면 많은 환우분들이 저는 당뇨인데 과일을 먹어도 됩니까? 저는 암 환자인데 과일을 먹어도 됩니까? 과일이 암을 유발하고 당을 유발하지 않나요? 당뇨 증세를 악화시키지 않나요? 이런 질문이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설탕으로 만들어진 음식, 특별히 자당, 이 슈크로즈 성분, 설탕당은 당뇨 환자가 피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과일 속의 당분도 혈당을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즉시로 한 30, 40분, 1시간 안에는 혈당이 올라가지만 과당은요, 초인종 생산 유전자, <clears throat> 초인종 receptor가 활동을 시작할 때 <clears throat> 오히려 이 과일이 초인종 생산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당뇨 환자도 암 환자도 과당은 드셔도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 과일 속에 있는, 그리고 채소 속에 있는 당분은요, 이 콜터 에셀스틴 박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nitric oxide, 이 산화질소가 이 항암작용을 얼마나 강력한 항암작용을 하는지를 설명했던 것처럼 당뇨 환자에게 있어서 당분, 설탕당, 자당은 금해야 하지만 과일당, 과일 속에 있는 이 nitric oxide라고 하는 성분이 몸에 들어가서 이 인슐린 분비를 훨씬 더 촉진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그 당뇨 환자가 이 과일에 대한 당에 대한 공포증이 좀 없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당뇨 환자분들이 설탕 대신 이렇게 인공 감미료 드시는 분들이 많죠. 뭐 자일리톨이나 뭐 여러 가지 인공 감미료들을 드시긴 하는데 그거조차도 주의하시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뇨 환자가 주의하실 부분에 있어서 과당은 피하는 것은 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해독을 시키고 초인적 receptor를 훨씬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할 수가 있어서 당뇨 환자도 과일을 드시는 건 단 식사 이후에 드시는 건 제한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밥 먹고 나서 과일을 먹으면 다 이 과일이 범인이 아니라 탄수화물이 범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당뇨 환자가 이제 회복되기 위해서 세 번째 방법은 운동하는 겁니다. 운동. 먹은 만큼 에너지 소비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당뇨 환자들은 기운이 없고 뭐 먹어도 먹어도 기운이 없어요. 여러분들 암 환자들이 아무리 좋은 음식 먹어도 이거 먹으면 기운이 날까 저거 먹으면 기운이 날까 해보지만 기운이 나세요? <laughs> 기운 안 나시죠? 짜장면 먹을 때만 기운 나세요? <laughs> 네. 당뇨 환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운이 없고 자꾸 피곤해서 운동하기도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져요. 그리고 계속 단계 땡깁니다. 그래서 자꾸 비만이 되고 여러 가지 합병증을 유발하게 되죠. 그래서 먹은 만큼 운동하시라는 겁니다. 먹은 만큼 꼭 운동하셔야 돼요. 자, 네 번째, 이게 모든 병의 원인이죠. 과식, 한자로 입구자 3개 밑에 매산자. 내 입으로 산더미처럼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 암이라는 것입니다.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식은 금물이고요. 특별히 간식이나 야식, 늦은 저녁 식사, 불규칙한 식사, 부절제한 식사, 이게 당뇨병을 유발하는 굉장히 좋지 않은 식습관이고요. 특별히 하늘마을에 오시면 한 달 안에 대개는 아주 중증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상고병이 거의 잡히는 이유가 바로 요겁니다. 뭔 것 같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녁에 지금 뭐 드시고 오셨어요? <laughs> 저녁 드시고 오셨어요? 저녁에 뭐 드셨어요? 네. 과일은 단당류이기 때문에 소화시키는데 에너지를 안 쓰니까 요 에너지가 어디로 전환됩니까? 치료 에너지로 전환이 돼요. 예, 그래서 과로한 소화기를 쉬게 해주기 때문에 간이나 신장이나 모든 종류의 암 환자들이 이 아침에 일어나면 백가죽 등가죽 달라붙는 것처럼 배는 고프지만 해독이 기가 막히게 되면서 굉장히 회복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감히 상고병 잡는 특효약, 저녁 안 먹기. 저녁을 과일만 먹는 게 상고병 잡는 특효약이더라고요. 제가 27년 동안 환우분들을 보다 보니까. 게다가 이제 모든 병의 심각한 원인이 이겁니다. 이거. 절대로 튀긴 음식과 기름을 먹지 말라. 이 감자를 튀기고 햄버거 뭐 이런 튀긴 음식, 기름, 지방, 왜 이 콜트 에셀스틴 박사가 심지어는 아보카도까지 제안을 했냐면 지방이 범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방이 뇌혈관 질환, 심장혈관 질환, 모든 암병, 이 간에 이 암이 축적이 되고 이 폐에 암이 이게 다발적으로 퍼져 있고 췌장에 위에 절제하신 분들 다 보면 뭐가 범인이었냐면 보니까 지방이 범인이더라는 것입니다. 지방이, 콜레스테롤을 유발하는 지방이. 그래서 그 지방이 뭐예요? 동물성 단백질, 동물성 지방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기서 설명하는 것처럼 당뇨병, 여러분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설탕보다 기름이 당뇨병에 더 나쁘다. 뭐가요? 설탕보다 뭐가? 기름이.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고기는 안 먹으니까 생선은 좀 튀겨 먹습니다. 어때요? <laughs> 생선의 이 수분 함유량뿐만 아니라 지방 함유량이, 여러분 이제 지방이 필요하실 때 오메가3, 오메가6, 오메가9 또는 DHA, EPA 드시고 싶으실 때 뭐 드세요? 되게 그런 영양제 드시는데 주성분을 딱 보면 뭐예요? 생선이죠. 예, 생선의 지방 함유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도대체 뭐 먹고 살아요? <laughs> 이러고 댓글 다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늘마을에 오시니까 먹을 게 없어요, 여러분? 먹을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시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기름기를 많이 섭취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더 심각하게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당뇨병 환자나 관절염 환자분들은 짜게 먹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럼 헷갈리시죠? 하늘마을에 오니까 가끔 소금을 먹으라 그래요. 자, 음식을 제가 나물이나 반찬을 짜게 드시라 그래요? 아니면 가끔 해독식 할 때 전해질 수치의 균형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금을 드시라고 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짜게 드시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당뇨 환자나 관절염 환자가 무염식을 하시는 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 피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경우에 소금을 드시느냐, 어느 경우에 미네랄로, 천연 미네랄로 소금을 공급해야 되느냐, 그건 어느 경우일까요? 식사하실 때? 식사할 때는 적당한 염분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해독식을 하실 때, 그때 수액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춥니다. 해독이 너무 세게 돼서 핑그르로 하실 때 천연 미네랄들이 들어가면 말짱 말짱해지니까. 아셨죠? 그래서 특별히 이제 당뇨가 심각하게 진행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짠 음식을 좋아합니다. 기름기 좋아하시고 특성이에요. 그래서 싱겁게 먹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식단에서 동물성 기름을 제하고 싱겁게 먹는 식생활이 당뇨 환자의 식이요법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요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당뇨 환자도 마찬가지로 one diet, 이 현미 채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재밌는 설명이 있습니다. 아마씨를 먹으라고 소개를 합니다. 아마씨에 대해서 원장님도 저도 많이 강의했고, 특별히 그 노벨상 수상자로 7번이나 거론되었던 버드윅 프로토콜에 보면 버드윅 박사가 7번이나 노벨상 수상자로 지명됐던 이유가 뭐 때문인지 아시죠? 아마씨 때문이죠. 아마씨하고 황단백질을 적용을 해서 적용을 해봤더니 어때요? 염증 수치가 팍팍팍팍 줄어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마씨를 특별히 이제 부인병, 난소암, 뭐 자궁암 또는 전립선암, 이 호르몬성 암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나 이런 경우에 아마씨가 굉장히 그 특효약으로 작용해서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도 염증 치료제로 아마씨를 그때부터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씨는 여러분들이 이제 또 유방암 환자분들이 이 에스트로겐을 촉진시키지 않나 해서 이제 아마씨를 먹어도 돼요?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콩이나 아마씨에 있는 것은 에스트로겐이 아닙니다. 예, 콩 속에도 아이소플라본이고 아마씨도 염증을 촥촥 줄여주기 때문에 호르몬성 암을 가진 분들에게도 아마씨를 적용하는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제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또 콩 종류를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고, 모든 육류 동물성 단백질 대신에 콩이나 아마씨와 같은 그런 좋은 오메가3, 오메가6, 오메가9 그리고 좋은 지방 섭취 방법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현미 채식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여기 표시를 해놨습니다. 현미, 칡, 계피, 둥글레. 계피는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당뇨병 환자를 치료할 때 계피로 치료를 합니다. 계피는 원래 종합 비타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계피를 잘 활용하시는 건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제 있는데 제가 보리밥에 왜 체크를 해놨을까요? 얼마 전에 농부의사 임동규 선생님이 당뇨병에 웬 보리밥? 이렇게 해서 제가 강의 올라간 거 한번 보셨습니까? 보리밥은 거의 흰쌀하고 다를 바 없죠. 거의 다 정제되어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요, 당뇨병 환자가, 저희 친척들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전화가 와서 난 당뇨병이라 보리밥 먹으니까 괜찮아 이러십니다. 보리밥은 흰밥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조금 나을까요? 그래서 반드시 현미밥에다 보리를 섞어 드시면 모를까, 보리가 주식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미나 보리밥, 칡, 계피를 활용하는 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양파, 예, 천연 쿼세틴 성분이 많죠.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가 양파 드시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기름 대신에 양파로 깔으세요. 물이 나오니까 저절로. 토마토는 뭐 지방을 축축축축 흡착해서 레시틴 성분이 끓이면 끓일수록 토마토는 이 리코핀 상승 효과가 높아지기 때문에 모든 암 환자들이 히포습을 계속 드시는 거 굉장히 좋고요. 특별히 폐암 환자들, 다발적으로 간암 환자들 다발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을 때 토마토 수프를 계속 드시는 거는 정말 좋은 치료제고, 브로콜리나 콜리플라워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의 항암 효과는 말할 필요가 없죠. 예.
솔잎, 야콘, 마, 토란, 채소류, 콩류, 열매 채소류, 나물류, 견과류. 자, 고기하고 생선 없이도 얼마든지 먹을 거 너무 많죠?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당뇨 환자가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백미 대신에 현미, 잡곡, 보리, 통곡류. Macrobiotic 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드시는 게 아니에요. 참 이 아이러니하게 macrobiotic 하시는 분들은 계속 모든 음식을 익혀 드시려고 하고, 이쪽에 로우 푸드로 하시는 분들은 계속 50도 이하에서 생식을 이제 <laughs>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 이제 계속 건강식을 오래 하신 분들, 그리고 건강식의 정도를 걷는 분들을 보면 화식의 비율보다는 생식의 비율이 더 높아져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음식을 생식으로 드시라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제 신장 기능이나 간 기능이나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은 조금씩 양을 늘리셔야 합니다. 생식이 좋다고 모든 걸 생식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영양소가 살아있는, 그래서 더글라스 그라함 박사가 산 음식 위주로 먹되 죽은 음식의 비율을 줄여나가시는 겁니다. 산 음식의 비율을 늘리시고, 산 음식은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은, 다시 말하면 로우 푸드처럼 조리하면서 가열하면서 조미료를 쓰면서 영양소를 파괴하지 않고 과일이나 채소처럼 그냥 먹어서 영양소가 살아있는 것 그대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일컬어 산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음식을 비율을 높여가시고, 여러분들 건강해지시면 60%까지 산음식의 비율을 높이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산음식이 60% 정도 비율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볶은 곡식이나 곡류, 이 macrobiotic 이렇게 익힌 음식들, 예, 곡류를 익힌 거, 그런 것도 한 20, 30% 비율, 그 다음에 단백질 10%, 지방질 10%. 그래서 812를 기억하세요. 아셨죠? 예, 80%가 밥이 아닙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이런 비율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고기, 생선 대신 두부나 콩, 팥과 같은 그런 단백질로, 식물성 단백질로. 그 다음에 식용유 대신에 깨나 견과류. 그래서 견과류와 종실류로 기름에 압착해낸 걸 기름 종류로 드시지 마시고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견과류는 견과류대로, 종실류는 종실류대로, 너트는 너트 그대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게다가 반찬은 섬유질이 많은 음식이, 여러분들은 사실은 이 섬유질이 부족해서 생긴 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지금 영양학이 아니고 영양의학으로 새롭게 이 지금 의학을 하시던 분들이 영양의학으로 전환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개 섬유질을 많이 강조하는 걸 보게 되죠. 과일과 채소의 주성분이 섬유질이잖아요. 이게 부족해서 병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화기도 배설기도 여기서부터 비롯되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미역, 다시마, 김, 이게 채소일까요?
해초류, 채소류 맞죠? 바다의 채소. 요런 것들로 당뇨병을 잡는 겁니다. 자, 바다의 채소, 밭의 채소, 과일, 이런 아이들로 당뇨병을 잡습니다. 자, 여덟 번째, 당뇨병뿐만 아니라 모든 병이 <laughs> 피곤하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지막이죠. 먹어서는 안 될 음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급적이면 드시지 말아야 될 음식, 특별히 첨가물을 많이 넣은 가공 음식. 이 도너츠 좋아하셨죠? 어디 어디 도너츠 하면 여러분 <laughs> 다들 웃으시네요. 그 다음에 치킨, 햄버거, 이거 요새 젊은 세대들의 이 주 메뉴들이 지금 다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과일은 과일인데 무슨 과일? 건과일, 말린 과일. 예, 말린 과일에 뭘로 당도를 높이냐면 설탕을 뿌리는 경우가 많죠. 예, 그래서 건과일, 여러분들이 집에서 자체적으로 말리신 것은 괜찮은데 거기에 설탕을 가미한, 조미료를 가미한 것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 술이나 담배, 각종 농축액, 엑기스. 그 다음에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겉껍질을 벗긴 전분 음식. 대표적인 게 뭘까요? 흰쌀, 흰밀가루. 예, 겉껍질, 섬유질을 다 도정해내고 티아민이나 요새 비타민 B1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우울증과 조울증, 공황장애, 이거 다 비타민 B1, 겉껍질을 벗겨낸 흰쌀, 흰밀가루 음식 때문에 이 panic disorder, 이 공황장애 이런 증세가 오는 이유가 바로 이 티아민이, 비타민 B1군이 모자라면 우울증이 오고 조울증이 오고 공황장애가 유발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가장 좋은 멘탈을 안정시키는 약이 바로 겉껍질을 벗기지 않은, 도정하지 않은 현미나 통곡류 종류들, 그런 것들을 드시는 게 굉장히 이 신경도 안정시키고 건강에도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그 인슐린이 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이 도정하지 않은 음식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고혈당 못지않게 무서운 게 저혈당입니다, 여러분. 쥐도 새도 모르게 쓰러지는 게 저혈당입니다. 혈당 수치가 50 정도도 안 될 때는 이게 어지럽고 식은땀이 주주주줄 나고 수족이 싸늘하고요. 늘 이렇게 이 두통 증세가 좀 있습니다. 이걸 계속 방치하면 굉장히 위험해지는데요. 이럴 때 병원에서 주는 처방이 대개 꿀이나 사탕 이런 걸 빨리 먹어서 보충해주면 괜찮다고 해서 그걸 항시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고, 여기 오시는 분들이 당뇨 환자분들이 이 사탕을 주머니에 넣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예, 임시적으로 임기응변은 될 수 있으나 그걸 계속적으로 유지하게 될 때는 당뇨 증세가 더 인슐린 저항성이 점점 더 커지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더 좋은 게 뭐냐면 소금을 활용하는 겁니다. 어떤 의료인이 나오셔서 한번 그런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당뇨병 소금 부족병이다, 이런 얘기 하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미네랄 소금을 요럴 때 저혈당증이 심각하게 올 때 과즙을 드시거나 과일은 그냥 30분 안에 흡수가 되니까 과일을 먹거나 과즙을 신속하게 먹거나 아니면 미네랄 소금을 활용하십니다. 소금을 딱 먹으면 바로 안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을 꾸준히 하고 통곡류와 영양 있는 식사, 이게 고혈당 못지않게 저혈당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비결이라는 것입니다.